돈을 엄청 많이 줬어. 자, 그럼 얘를 한번 소환해보자. The Maori Warrior. 자, 좋았어. 얘는 어떻게 공격하는 거야? 아, 창을 던지네. 안녕하세요, 뻔뻔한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Hopeless Heroes라고 해가지고요. 어, 아직 나오지 않는 신규 체험판 게임입니다. 자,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Tap Attack이라고 하니까, 자, 아, 요렇게, 자, 탭을 해보자. 얘가 영웅인가봐요. 영웅이고 요쪽에 나오는 이제 요거 뭐야, 몬스터들을 요렇게 탭해가지고 때리는 것 같은데, 자, 열심히 눌러보자. 자, 뭐야. 자, 요렇게 하고 나서, 자, 왕관을 터치하라는데, 왕관 터치하면, 아, 레벨업. 자, 레벨업을 시키면은, 오, 더 강해졌는데. 자, 요런 식으로 해서 골드를 벌고, 자, 레벨을 더 올려볼까? 자, 레벨을 좀 더 올리고, 자, 재밌는 듯 재미없는 듯. 자, 보스도 나오네. 어, 보스 뭐 이렇게 쉬워. 자, 레벨업 좀만 더 하고, 제가 지금은 돈이 없으니까, 돈이 얼마 있는 거야? 자, 얼마 못 버네. 지금은 레벨이 낮아가지고. 자, 보스가 또 등장했고, 어, 보스 잡는 거는 시간 안에만 잡으면 되는 것 같아요. 자, 열심히 클릭해보자. 자, 좀 더 빠르게 눌러볼까? 자, 좋았어. 자, 다 잡아버려. 자, 잡았으니까 또 레벨을 올려볼까? 자, 레벨업 시키고, 그 다음에 한번 볼까? 뭐뭐가 있는 거야? 무슨 마법 같은 게 있네. Critical, Focus, Pot of Gold, 핫. 자, 어, 두 번째 거 뭐가 열렸네. 두 번째 거가 열렸는데 이건 뭐야? The Knight. 오, 뭐야? 오, 새로운 동료가 생겼네. 동료가 생겼고, 어, 지금 맵도 바뀌었어. 오, 이거 재밌는 것 같은데? 어, 신선한데. 자, 뭐 용사 키우기 뭐 요런 느낌인 것 같아. 희망이 없는 뭐 영웅인데 이제 희망을 갖게 되는 뭐 그런 영웅 같고요. 다음으로 이제 아처까지 얻어야 되겠다. 더 아처. 자, 이제 칠십이 얻었으니까 이제 동료 하나를 얻어야지. 어, 돈이, 어, 그렇지. 아처를 얻었고, 어, 다음은 매직이 나오네. 오, 좋은데? 자, 일단 아처 얻었고요. 자, 자, 아처가 화살을 막 쏜다. 저 나무 귀신처럼 생긴 애 빨리 죽여버리고, 어, 매직 마법사를 얻으려면은 골드가, 와, 많이 필요하네. 삼백육십 원이 필요한데, 어, 삼백육십 원 언제 모으냐 이래가지고.
자, 일단 영웅의 레벨도 필요하니까 영웅 레벨도 빨리 올려야 되겠죠. 자, 연타 열심히 누르고는 있는데 생각보다 연타가 잘 안되네. 자, 빠르게 때리는 거 맞나? 자, 못생긴 괴물 없애버리자. 자, 좋았어. 이제 고릴라같이 생긴 애도 나왔는데 부셔버리고. 오, 선물 상자다. 기프트 몬스터? 어, 선물 괴물도 나왔는데 돈 되게 많이 준다. 자, 돈 많이 얻었죠? 돈 많이 얻었고, 자, 여기 가서 영웅 레벨 좀 올리면서, 영웅 레벨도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. 오, 야, 레벨업 시키니까 엄청 강해졌어. 역시 동료보다는 영웅 레벨을 많이 올려야 되네. 그렇지, 빠르게 잡네. 자, 빠르게 잡고 레벨을 좀만 더 올려볼까? 어, 이거 뭐야? 보라색은 뭐지? 보라색처럼 생긴 애가 나왔는데 요거 뭐야? 오! 뭐 스킬 같은 거 같은데. 오, 막 씨, 장난 아닌데 막. 오, 야, 씨, 먼지처럼 생긴 애가 왜 이렇게 강해? 여기 보면은 시간이 딱 차면은 딱 공격을 하네. 자, 좋았죠? 자, 돈을 빨리 모아서 새로운 것도 구매하고 싶은데. 자, 이거는 열 배. 음, max. 그렇지. 요런 식으로 올리는 거구나. 자, 보스를 빨리 잡고, 자, 빨리 렙업 해보자. 자, 십삼 단계. 여기가 단계인 것 같아. 여기는 보면은 몇 마리, 열 마리를 잡아야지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그런 거겠죠. 자, 레벨 배틀. 자, 자, 잡았고, 보스 잡았고, 이제 새로운 데로 왔죠. 자, 사막 같은 데로 왔는데, 자, 뭐 꽃게 같은 게 나오고, 나무처럼 생긴 것도 나오고, 자, 요상하게 생긴 애들이 막 나오네. 다 잡아버리자. 레벨업 시켜주고 점점 돈도 많이 버는 것 같아. 자, 이제 마법사를 한번 사볼까? 그렇지. 마법사를 구입해보고. 자, 좋았어. 자, 마법사 나왔죠. 자, 영웅들도 업시킬 수가 있네. 자, 계속 레벨을 올릴 수 있고. 자, 그 다음에 나오는 애가 더 마오리 워리어 같은데, 어, 신기하게 저 마오리족 있잖아. 그 원신, 원신 애들 그런 애가 나오는 것 같아. 어, 뭔지 궁금한데? 어, 여기 뭐가 날아간다. 오, 야, 날아간 애를 잡으니까 돈을 엄청 많이 줬어. 자, 그럼 얘를 한번 소환해보자. 더 마오리 워리어. 자, 좋았어. 얘는 어떻게 공격하는 거야? 아, 창을 던지네. 창을 던지고, 자, 그 다음에 나오는 애가 워리어 다음에 나온 게 로그인데, 어, 도둑 뭐 요런 애겠죠? 악당 도둑. 응. 자, 신기하네. 이거 재밌는 것 같은데 은근히 일반 탭하는 게임하고 조금 틀리네 느낌이. 자, 다음에 사, 사 점 칠오 케이까지만 한 다음에 크리티컬 포커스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. 돈 모으는 게 생각보다 초반에는 어려웠는데 지금 돈이 잘 모이네. 자, 빠르게 잡아보자.
요 게임 같은 경우는 아직 정식 오픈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잠깐 즐기기에는 재미난 게임 같아요. 자, 다음 단계로 또 넘어왔네. 자, 빨리빨리 잡아보자. 오! 돈도 많이 줘. 그러면은 얘를 못 사나? 어, 못 사네. 아직. 레벨이 백이 돼야 된다는 거 같은데 언락이라고 써지는 거 보니까, 아, 영웅 레벨이 백 렙이 돼야 되네. 아, 빨리빨리 업해보자. 음, 자, 빨리빨리 잡아보자. 터치를 하면서 잡아보자. 아, 그렇지. 자, 점점 애들이 세지는데, 자, 몇, 얼마를 모아야지 로그를 데리고 올 수 있나? 자, 이십삼 케이 얼마 안 남았다. 이제 로그까지 데려와가지고 공격을 해야지. 자, 로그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로그가 여기 생겼네. 오, 멋있어. 좋아. 자, 빨리빨리 렙 해보자. 자, 괴물도 잡고. 자, 동료들이 좀 많아지니까, 오, 생각보다 멋있다. 자, 영웅도, 근데 영웅이 좀 더 멋있어져야 될 것 같은데, 이 무슨 푸딩처럼 생긴 애가 목도리 하나 해놓고 <laughs> 이게 뭐 검 하나 휘두르는데 다른 애들이 너무 멋있잖아. 솔직히 여기 있는 애가 더 영웅 같아. 여기 나이트가, 기사가. 아, 씨, 너무 아쉽다. 자, 어, 이제 얼음, 얼음 있는 데까지 왔는데, 야, 에베레스트야 뭐야. 음, 자, 그 이 게임 이름이 어, 한국어로 해석하면은 희망 없는 영웅이라고 해요. 희망 없는 영웅인데 이제 희망이 없지만 열심히 이제 싸워서 더 높게 간다, 뭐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. 게임은. 요 게임 재밌으니까 한번 즐겨보시고요. 아직은 신규 체험판이니까 어, 어떻게 변할지는 몰라요. 어, 꼭 한번 해보시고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희망 없는 영웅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